천구백구십일 년 팔월에 태어난 여름바다의 설레임을 닮은 아이, 부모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응원을 받으며 언제 어디서나 빛나는 사람이 되어 늘 당당하고 멋지게 자란 아이 정필원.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에 태어난 여름바다의 반짝임을 닮은 아이. 유난히도 예쁜 밝은 미소로 언제나 부모님에게 행복을 안겨다준 사랑스러운 미소천사 박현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오늘 이제 서로의 손을 잡고 평생 사랑하며 하나의 길을 걸어가고자 합니다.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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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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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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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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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꿈속에만 있는 듯한 그녀를 매일 상상해 yeah. 입가에 미소가 yeah. 나도 몰래 음 음 음 yeah. 내 머릿속 내 꿈속에 그녀는 내가 야야야야 하면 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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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Baby you, 나도 기다렸던 거야. 찾아 헤맸었던 거야. 왜 이제 나타난 거야. Baby you, 미처 몰랐었던 거야. 나와 같은 누군가가 있을 거란 사실 말야. oh.
내가 야야야야야야
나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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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가 원하던 걸
네가 바라던 boy.
내가 야야야야야
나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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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가 원하던 걸
내가 바라던 boy.
넌 내가 찾던 그런 girlfriend.
넌 내가 찾던 그런 boyfriend.
사랑을 찾아다닌 클럽 거기서 never fall in love. 너 더 이상의 여잔 아무리 찾아봐도 절대 찾을 수 없지. 자, 이런 얘기는 여기까지. 너의 맘을 show me now baby yeah.
하고 나의 볼을 만질 때 나는 오 하고 깜짝 놀라 내게 말을 해. 네가 내게 하면 난 웃으며 말해.
사랑해.
Yeah, Honey, honey, honey bee.
Oh yeah.
Baby, baby.
Tell me what you want, girl.
내가 그대는 짝 반대로 말해도 우리는 짝꿍.
Yeah, yeah. 내가 야야야야야야
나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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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가 원하던 girl.
내가 바라던 boy.
내가 야야야야야야
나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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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가 원하던 girl.
내가 바라던 boy.
너는 왜 이제야 내 앞에 나타난 거야? 사랑한다 속삭여줘.
그대만 사랑해. I love you, love you, love you in my life.
Oh, please one more time, baby you are mine. 우후후. 내가 야야야
나는 yeah yeah yeah.
내가 원하던 girl.
내가 바라던 boy.
내가 야야야
나는 yeah yeah.
나 원하는 girl, yeah, yeah.
바라던 boy.
내가 야야야야야야
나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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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가 원하던 girl.
내가 바라던 boy.
내가 야야야야야야
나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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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가 원하던 girl.
내가 바라던 boy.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 아들 필원입니다. 그동안 제가 바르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항상 응원하고 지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한 가정을 이루어 저도 부모님처럼 책임감 있고 든든한 사람으로 거듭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 두 사람 잘 지켜봐 주세요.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딸 현아예요. 이 순간이 믿어지나요? 우리 현아 누구 딸? 하고 물으면 엄마 딸, 아빠 딸, 오빠 딸, 나 딸 하던 아가가 어느새 이만큼 자라서 엄마 아빠 앞에 이렇게 근사한 드레스를 입고 평생을 함께할 멋진 신랑과 함께 손잡고 서 있네요.
엄마, 아빠, 오빠, 그리고 제가 자라는 동안 많은 사랑으로 보살펴 주신 우리 모든 가족들 덕분에 이 자리에 서 있는 지금의 저는 사랑을 받을 줄도 줄 줄도 아는 사랑으로 가득 찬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결혼한다고 엄마, 아빠, 딸 어디 가는 거 아니니 허전해하지 마시고 앞으로 저희 두 사람이 예쁘게 잘 살 수 있도록 오래오래 옆에서 함께하며 지켜봐 주세요. 사랑합니다.
문득 쳐다본 그 입가에는 미소가 폈지만 주름이 졌죠. 내게 인생을 선물해주고 사랑해란 말이 그리도 고마운가요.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